안녕하세요. 나율TV의 나율이.
나율이 엄마예요.
오늘은 저희가 휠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여기도 글루건으로 잘 맞춰서 꾹꾹 눌러주면 자, 이런 모양이 돼요. 이제 건전지를 한번 붙여볼게요. 조립을 다 해체를 해볼게요. 그래서 글루건으로 슉 해서 이거는 이제 이렇게 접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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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요.
통을 한번 닫아볼게요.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바퀴 굴러가고 안에는 모터와 장난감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교육용 셀토라서 이거는 다음번에는 시범 운전하는 거를 한번 찍어볼게요. 짜잔! 보셨어요? 와! 엄청 빠르죠? 오!
여러분들 이제 코딩을 해볼게요. 나도 해볼래, 언니. 알았어. 이거 두 개. 하나.
언니 이거 왜?
반대쪽도 눌러줘야지.
엄마 어딨다.
재밌지?
나도 내가 모르잖아.
이게 진동만 돼. 잖아. 그래서.
맛있다.
우와.
숭숭 나대라. 일로 와.
내가 갖고 올까?
쟁반 치워줘, 다뉴리가. 쟁반 치워줘.
아, 무서워. 언니 잠깐만.
장난감 밀어봐. 오.
장난감을 먹겠다.
지율이도 한번 해볼까?
나도 장난감 해볼래.
응, 다뉴리 먼저 해보고. 시작. 천천히 해야지, 천천히.
언니가 장난감 좀 치워줄게. 잠깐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돌아, 돌아.
근데 앞으로, 잠깐만. 앞으로 가봐.
우와, 우와.
나도
됐어.
오, 잘한다, 잘한다.
뒤집어지는데 자꾸? 살려줘.
잠깐. 오, 기다려.
아, 내 잡혀야겠다.
빨리 봐.
밟았다.
빨리 뚫어봐.
누구를 잡으러 가나 볼까?
살려줘.
오, 내 선풍기 공격당하고 있어. 그렇게 재밌어? 지율이도 해보게 해주자. 단유라. 응, 지율이도 해봐.
아, 내 손에.
어이를 잡으러 간다. 기다려라.
여러분들, 오늘은 저희가 휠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영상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나율TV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